네, 오늘 두 번째 영상은 음, Argent airdrop 건입니다. 음, 이게 영국에서 어, 개발을 하고, 하고요. 그 다음에 지갑입니다. 그러니까 블록체인 코인에 대한 지갑을 런칭할 계획이 아마 시월 초 정도로 지금 계획하고 있는데요. 어, airdrop 이벤트를 합니다. 그래서 자체적으로 코인을 생성하는 건 아니고요. 어, 기존에 상장돼 있는 이더리움이라든가 이런 코인들을 어, 지급을 하는 그런 airdrop 이벤트입니다. 일 등한테는 뭐 십만 불인가요? 예, 십만 불을 제공을 한다고 하고, 이 등도 오만 불인가 되고, 그 다음에 칠십 등까지, 칠십 명까지 천 달러 가량의 기존 코인들, 이더리움은 아니고요. 기존의 코인들을 주겠다는 그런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뭐 우리나라에서는 아마 이게 지금 최초로 지금 제가 올리는 것 같은데요. 어쨌든 복권보다는 확실히 가능성이 있고, 뭐 영국에서 개발을 했다고 하니까 한번, 그 다음에 또 기존 코인들을 제공을 하니까 한번 음, 복권하는 셈 치고 가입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별도로 이게 그 티켓을 일단 제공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별도로 어, 지갑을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랜덤으로 추첨을 해서요. 이메일로 온다고 합니다. 랜덤으로 추첨을 해서 칠십삼 명이죠. 칠십삼 명에 대한 랜덤 추첨을 해서 당첨이 되면 당첨 예정자한테는 이메일을 발송을 한다고 합니다. 그럼 그 이메일을 받으신 분들은 당첨 예정자고요. 오 일 이내에 그거를 음, 얘네 이메일 그로 보내준 게 있어요. 뭐 그걸로 보내시면 얘네들이 뭐 추가로 코인을 받을 수 있는 지갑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요청을 하겠죠. 뭐 그런 순서대로, 어, 순서대로 갈 것 같습니다. 뭐 얘기는 그 정도 하고요. 어, 영상을 지속적으로 만드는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영상 오른쪽에 V자 표시에 링크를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쓰시면 되겠고요. 음, 일 등, 이 등 칠십이 명이죠. 일 등, 이 등 칠십 명이니까 최대 열두 장을 줍니다. 랜덤으로 뽑아서 준다고 하니까 가능성이 그래도 좀 있겠죠. 십월 오일 런칭한다. 뭐 지갑 런칭이겠죠. 그래서 전후에 이벤트 탐 이메일을 보낸다고 하니 신청해놓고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등은 기대도 안 하고요. 뭐 칠십 명 안에 들 수 있을까요? 음, 지갑 주소 당장은 필요 없습니다. 당첨되면 필요하겠죠? Airdrop contest인데 팔월 이일에서 시월 오일, 시월 오일 전후에 아마 지갑을 런칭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뭐 날짜는 변경될 수 있습니다. 변경사항은 후원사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 공지가 된다. Airdrop 티켓을 얻는 방법은 이메일 인증 두 티켓, 그 다음에 트위터 팔로우로 세 개의 티켓, 트위터 리트윗 공유죠. 다섯 해서 추천인까지 하면 열두 개밖에 안 됩니다. 뭐 추천인 많이 하신다고 해서 티켓을 많이 주, 주는 건 아니네요. 음, 상품은 코인으로 준다는 합니다. 십만 불 상당의 이더리움, 이 등은 오만 불 상당의 이더리움 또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뭐 어떤 코인인지는. 칠십 명 천 불 이렇게 준다고 합니다. 당첨 공지는 경품 추첨 후 이십사 시간 이내에 이메일을 통해 우승, 잠재적 우승자에게 이메일을 통해 공지. 보상을 청구하려면 통지일 또는 통지 시도일로부터 오 일 이내 당사 응답해야 됩니다. 기간을 넘으면 자격이 상실됩니다. 잊지 마시고요. Airdrop 당첨 티켓 받으러 가기. 예, 뭐 요 링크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메일 입력은 아래 하면 음, 요 그림 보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 이메일을 넣으시면 되고요. 조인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넘어오고요. 미션 창입니다. 미션을 수행을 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뭐 일 등을 하면 이렇게 주겠다. 전체 당첨 금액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친구에서 추천할 때 요거를 링크를 하게 되면 이게 그냥 자동 생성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follow on Twitter, 트위터 팔로우, 그 다음에 트위터 공유, 그 다음에 추천 링크가 아래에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음, 그런 다음에 그러면 이제 열 개의 티켓이 이렇게 둘, 셋, 다섯 해서 열 개의 티켓이 생성이 됐고요. 어, 추천인들은 아직 안 늘어났기 때문에 열 개의 티켓만 이제 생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아래 빨간색으로 제가 박스를 해놨는데, 어, 꼭 이메일 인증, 이메일로 가서 이메일 인증을 클릭을 꼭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airdrop에 정상적으로 가입되었다는 airdrop 이 아래와 같이 이렇게 뜹니다. 그 메시지가 아래는 인증 메일과 붐 뭐 이런 정상적으로 가입됐다는 메일 예시입니다. 그래서 요 인증 메일에서 click to verify your email address를 꼭 눌러 주셔야 되고요. 요거는 이제 붐 해갖고 요 밑으로 쭉 나온 이메일이 또 뜹니다. 요거를 클릭을 하면, 이메일을 인증을 하면 그 다음에 요 메일이 또 옵니다. 그럼 뭐 그냥 소개 내용이고요. 뭐 가입 축하하고 정상적으로 뭐 됐다 뭐 그런 얘기죠. 리스트가 됐다 하는 얘기죠. airdrop에 listing이 됐다 그 얘기고, 뭐 티켓을 얻으러 가십시오 하면 또 요걸 눌러 주십시오. 꼭 눌러 주십시오. 예. 음, 여기까지 airdrop 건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음, 로또보다는 확실히 확률이 높겠죠? 예. 예, 감사합니다.